안녕하세요, 구피야놀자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개체는 albino koi red ear 개체입니다. 지금 제가 이게 거의 2개월에서 이제 4개월 사이로 여러분들에게 이제 분양을 하게 되니까 얘네 암컷이 red ear가 발색이 찬 개체부터 여러분들에게 이제 발송을 해 드리고 있어요. 얘네들 지금 상당히 어린 개체이고요. 얘네가 이제 7개월 이상 자랐을 경우에 약 7개월에서 이제 10개월 정도 됐을 경우에 암컷이 full로 차는 full koi 개체예요. 제가 성어 암컷 사진 띄워드릴게요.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배 밑에도 거의 대부분 발색이 찹니다. 그러니까 body 딱 중간 부분만 발색이 약간 덜 차고요. 거의 다 찬다고 보시면 돼요. 배 밑에도 거의 꽉 찹니다. 이런 개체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 그렇게 흔한 개체가 아니고요. 해외에서도 마찬가지로 상당히 고가에 거래되는 개체 중에 하나입니다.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차는 개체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상위 퀄리티에 속해요. Red ear 개체라고 해서 성어 개체를 red ear까지 채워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발송을 해드리는 그런 개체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이제 red의 발색이 ear에 이제 발색이 차기 시작하는 개체부터 여러분들에게 이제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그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직 어린 개체이기 때문에 ear에는 발색이 덜 찬 개체도 여러분들에게 이제 발송이 됩니다. 그래도 한쪽에는 어지간하게 이제 차야 여러분들에게 이제 발송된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후대 여러분들이 이제 받으시잖아요. 고정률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괜찮게 나옵니다. 고정률이 상당히 좋게 잘 발현이 되고요. 고정률 잡는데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린 개체 중에 하나예요. 그 점 참고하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입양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거의 대부분 red ear까지는 발색이 찹니다. 성어 기준으로 red ear에 차는 게 거의 대부분 다 차요. 그렇기 때문에 full koi로 차는 개체들은 솔직하게 여러분들에게 이제 말씀드려서 한 50% 정도는 나오는 것 같아요. 한 40, 50% 정도. 그러면 고정률 상당히 좋은 거예요. 요 개체 같은 경우에는 신품종으로 이제 나온 지 해외에도 그렇게 이제 오래된 개체가 아니고 고가에 이제 거래되는 그런 개체이다 보니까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개체는 아닙니다. 더군다나 이제 수입 개체가 아닌 후대 개체가 이 정도로 발현이 된다는 거는 상당히 높은 퀄리티를 자랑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높은 퀄리티 뿐만이 아니라 이제 높은 고정률도 포함이 되겠죠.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얘네는 지금 현재 한 쌍에 7만원씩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7만원이면 비싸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신데요. 퀄리티나 이제 발색 같은 경우, 발색이 얘네가 상당히 레드에 이제 가까운 개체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주황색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지금 스팟 조명을 쓰고 있기 때문에 새빨갛게 보이는 거지 실제로 받으시면 이렇게 새빨갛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albino plaid 발색 좋은 개체보다는 발색이 진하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수컷 같은 경우에는 뭐 어릴 때부터 치어에서 이제 유어 사이즈로 넘어가면서부터 red ear가 발색이 차기 시작해요. 지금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대부분 발색이 꽉 차 있습니다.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개체로 넘어갈게요. 지금 영상의 두 번째 개체는 super blonde 핑구 big dorsal 개체입니다. 이 개체 같은 경우에는 현재 한 쌍에 4만원씩 여러분들에게 이제 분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발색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노래요. 상당히 진하고, 요 개체 받아보시는 분들 상당히 놀라십니다. 발색이 너무 좋다고. 이렇게 노랗게 잘 나오는 골드빛을 각 띄는 개체 구피는 아직 국내에는 그렇게 없을 거로 이렇게 판단되어집니다. 이 개체하고 이제 같은 명칭으로 해서 분양하는 곳도 있기는 한데, 발색을 상당히 업그레이드를 많이 시켜 놓기 때문에 구피야놀자에서 상당히 업그레이드를 많이 시켜놨어요. 발색 위주로. 그렇기 때문에 다른 개체, 그러니까 같은 명칭을 쓰는 같은 개체랑 이 개체랑 옆에 놓고 이제 같이 비교를 해 보시면 발색에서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리고 이 개체 같은 경우에는 big dorsal로 자라는 개체예요. 도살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직 어린 개체임에도 불구하고 도살이 상당히 크다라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암컷 같은 경우에도 지금 꼬리 쪽 발색을 보시면 노랗게 지금 물들고 있어요. 그리고 암컷도 마찬가지로 body가 일반 albino plaid가 발색이 노랗잖아요. 암컷이. 그 albino plaid의 암컷 개체보다 body가 훨씬 더 노랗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golden body라서 그런 것도 있기는 한데 업그레이드를 상당히 많이 시켜놨기 때문에 암컷도 이렇게 이제 골드빛으로 상당히 잘 띈다. body도 그렇고 이제 테일 쪽에도 노랗게 물들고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화려합니다. 또 더군다나 이제 big dorsal로 자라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항에 이제 넣고 물멍을 하실 때 상당히 화려하다라는 것을 느끼실 수 있고요. 그리고 금빛을 띠기 때문에, 그리고 조명 좋은 거 여러분들 좋은 거 쓰시잖아요. 그러면은 얘네가 유영할 때마다 조명에 따라 이제 발색이 반짝반짝 이제 광까지 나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퀄리티가 높은 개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 이제 핑구라는 개체가 body 이제 중간에서 밑에 부분, 그러니까 밑둥이라고 말하죠. 이제 밑둥 부분이 핑크라 그랬나? 이제 그 핑크 이제 발색이 이제 들어가는데, golden body 같은 경우에는 그 발색보다도 조금 더 연한 이제 노란색으로 물들게 됩니다. 그리고 중간 부분에 이제 금띠를 또 둘렀기 때문에 상당히 더 화려해요. 지금 영상 자세하게 보시면은 얘네가 유영할 때마다 반짝반짝 광나는 게 이제 눈에 보이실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금으로 따지면은 18K보다 조금 더 진하지 않았나, 이렇게 판단되어집니다. 그러니까 광나는 거는 이제 18K 기준, 그거랑 이제 비슷하고요. 이 개체 같은 경우 실물로 여러분들이 보셔야 상당히 좋은데, 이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실물을 보여드리지 못하는 점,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암수 분리하는 방법, 치어 때부터 암수 분리할 수 있다, 암수 구분을 할 수 있다, 제가 이제 설명을 해드리겠다 하고 저번 주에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얘기를 했는데, 제가 그 영상은 제가 만들어 가지고 금요일 날 저녁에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사진도 찍어서 그 이제 암수 구분 가는 쪽, 그쪽으로 해서 동그라미 쳐가지고 그거 해서 이제 교육 방송으로 해서 찍은 다음에 금요일 날 저녁에 여러분들에게 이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개체 같은 경우는 지금 한 쌍에 4만원이고, 그리고 앞에 첫 번째 이제 찍은 영상이 albino koi red ear 같은 경우가 한 쌍에 7만원입니다. 카드 결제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쇼핑몰에서 여러분들이 입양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카드 결제가 이제 복잡하다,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밑에 댓글에 제 핸드폰 번호 남겨드릴 테니까요. 그쪽으로 통해서 문자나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앞으로도 노력하는 구피야놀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